꽃집에서 업어온 아이들입니다. 흙은 없는가 혹시나.
여기 있다.
쟤네 가져와? 어떻게 할 거야, 어머니?
흙, 여기 있잖아.
응. 저 흙은 안 섞어요?
어?
저 흙은 안 섞어?
어떤 거?
저 흙은 안 섞어?
섞어야지. 이거 다.
그냥 대신
어머, 어디 나오는데?
거기는 안 나와, 안 나와요, 안 나와.
응.
응, 괜찮아.
검정 다 줘봐봐.
감사합니다.
저 검정 예쁜 거.
얘도?
쟤, 쟤.
이것도? 저기까지?
응.
뭐야, 이거?
흙 여기 섞어야지.
어디다 먼저 할 거야?
여기다 섞어야지, 이제. 응.
얘, 얘도 섞고? 얘도 다 섞고?
응, 응, 응. 이거 뽑은 거야?
응. 버려.
없나 봐.
그건 빼. 이거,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 이게 마사토야.
돌이다.
마사토다고.
음.
이게. 이게 섞어서 하는 거야.
어우, 간지. 좀 뿌려야겠다. 먼지가. 먼지가 엄청나는구만.
선인장 다육. 섞어. 이것도 섞어볼게.
얘네 여섯 명은 딱 이거 어디다, 이거 내가 보관하고 있어?
바이오 세라믹. 아니, 여기도 꽂아놔, 한꺼번에 없어지니까.
보관하고 있을게.
어머니가 말하면 내가 갖다 줄게.
여기다 그냥 다시 넣어놓을까? 이거 버려? 이거?
그거 버려도 되지?
응.
다 쓴 거 아니에요?
쓴 건데 너
여섯 명 자세히 딱 한번 찍고 끝내야 되겠다.
너무 이뻐?
예.
이쁘게 잘 나와.
드디어 다육이를 다 옮겨 심었습니다. 이 아이의 이름은 홍기린, 이 아이는 홍옥, 홍남매, 이 아이는 뭐지? 루비엔 네크리스, 이 아이는 <laughs> 희성, 이쁘죠? 얘는 언성, 언성을 높이다. 얘는 뭐야? 라디칸스? 라디칸스예요. 라디칸스. 얘는 펜덴스. 새 식구들이 왔습니다. 건강하게 잘 자라세요.